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조직 독서 토론 운영 가이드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이드는 이렇게 진행이 돼요. 사전에 준비 단계가 있고 분위기를 조성하거나 이제 도입을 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니 레슨이라는 단계가 있고 토론 주제를 제시하고 선정하는 단계, 그리고 독서 토론을 진행하는 단계, 마무리 단계까지 해서 이제 안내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사전 준비 단계는 제가 과거에 이제 했던 내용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이 책이 가장 쉽기도 하고 저희 영상상에서 나와 있는 책이기도 해서 이걸 가지고 계속 얘기를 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사전 준비에 테마를 선정을 해봅니다. 우리 조직에서 아니면 우리 가정에서 우리 학생이랑 해야 할 독서 토론이 있는데 어떤 걸 주제로 할까라고 했을 때 저희는 이때 습관이라는 걸 타겟으로 했어요. 그래서 테마 자체를 습관으로 정하고 도서 선정은 이 세 가지 중에 우리가 어떤 책으로 할 것이냐 이렇게 했었는데요. 사실 이 완벽한 공부법도 제가 읽어봤는데 여기에는 습관 하나를 정의해서 적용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포괄적인 내용으로 좀 있는 편이라서 선택을 하기가 좀 애매했던 부분이 있었고요. 습관의 재발견도 괜찮았지만 우리가 습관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취약한 거는 지속하지 못하는 것이라는 판단하에 지속하는 힘이라는 도서를 선정을 해서 운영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개인 독서를 실시해야 되는데 이 워크북은 제가 요번 워크북을 갖고 왔어요. 개인 독서를 실시를 하자라고 공표하는 것 또한 이제 어떻게 보면 사전 준비 단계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번에 느끼셨으면 하는 부분이 내가 책을 읽고 어떤 의견을 제시하는 것과 읽지 않은 상태에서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저는 사실 이번 온라인 강의 때 독서를 제일 잘하신 것 같더라고요. 개개인이 이렇게 방마다 토론하는 거를 이렇게 지켜봤을 때 굉장히 토론을 깊이 있게 잘 해주셨고 그 독서의 내용을 잘 끌어오셨어요. 근데 과거에는 예를 들면 아침에 아침형 인간이 꼭 성공한다, 아침형 인간이 돼야 된다, 이런 주제가 있었는데요. 그냥 근거가 없어요. 책에서 나온 근거도 없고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어떤 의사가 좋다더라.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밥을 먹으면 좋다더라. 그냥 이렇게 카더라만 이렇게 제안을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책에서가 아니라. 그래서 사실 아침형 인간이 좋은 건 알겠는데 난 올빼미형인데 올빼미형 인간이 어떻게 아침형 인간이 돼? 약간 이런 반론을 제기했을 때 그냥 좋대. <laughs> 이거 4시 반에 일어나봐. 6시에 일어나봐. 4시 반에 자는 사람한테 4시 반에 일어나라고 하는 거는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럼 말도 안 되는 토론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번에 제가 경험을 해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런 내용, 워크북 내용을 그래도 숙지를 해주시고 개인 독서를 좀 실시하셨기 때문에 이런 내용의 토론을 했을 때 굉장히 효과적으로 좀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아마 계신 분들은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 우리 조가 잘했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거의 회사에서 거의 9년째 강의했거든요. 제일 토론 토의에 대한 이해도는 제일 좋으셨던 기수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은 안 보이시겠지만 네, 박수 쳐주시는 분들 감사해요. <laughs> 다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이제 분위기 조성 및 도입을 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토론 참가자와의 친밀감 형성, 그리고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면 좋겠다, 그리고 워크북 발표 등을 통한 내용 리뷰 및 독서 방향을 제시하는 건데요. 제가 워크북에 대한 거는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아, 이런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토론을 할 거니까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은 꼭 읽어보고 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 내용을 토론할 거예요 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어느 정도의 책에 대해서 리뷰를 해주시는 것도 괜찮고 워크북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는 것도 이제 참가하시는 분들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친밀감 형성이랑 아이스 브레이킹 할 때 가장 많이 써봤던 것들은 그런 거예요. 그동안에 내가 읽었던 책 중에 나를 뭐 변화시킨 책이 어떤 게 있었는지, 뭐 저희 해봤던 것 중에 하나가 온라인 수업, 뭐 온라인 강의 이런 경험이 있었냐 이렇게 토의를 할 때 나는 이런 경험이 있어요. 나는 우리 회사에서만 경험이 있었어요. 뭐 이런 것처럼 토론 참가자의 친밀감 형성을 위한 다양한 아이스 브레이킹을 분위기를 조성하고 도입할 때 활용을 하면 좋겠다라는 거를 이제 안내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읽은 책 빙고 게임 뭐 이런 거, 뭐 책 제목 릴레이라던가 뭐 베스트셀러 이렇게 쭉 나열해가지고 뭐 빙고 게임을 한다거나 하는데요. 이건 뭐 상황에 따라서 조율을 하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미니 레슨 단계인데요. 토론 도서에 대해서 주제에 대해서 소개를 할 때 미니 레슨이라는 내용을 활용을 하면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도서 특성 반영 내용 및 이제 요약을 하거나 지식 확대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데요. 제가 여기에 캡처해 놓은 이 장면은 동영상이에요. 동영상을 좀 보여드리기가 어려워서 일단 이미지 캡처를 해드렸는데 지속하는 힘에서 나오는 핵심 메시지를 전달하는 영상을 공유함으로써 아, 이 책 한번 읽어볼 만하겠다. 읽기 괜찮겠다. 이런 느낌을 이제 같이 참가하는 분들이 느낄 수 있게. 책을 잘 못 읽으시는 분들 중에는 독서를 많이 안 해봐서 못 읽는 경우도 있고 내용에 대한 이해가 잘 안 되거나 호기심이 안 생기거나 해서 못 읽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설거지를 하기로 결정을 하고 하루 빠짐없이 설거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설거지하는 마라토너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지난 강의 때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 매일 거르지 않고 설거지를 했다라는 근거 있는 자신감을 심어줬더니 특별히 폭발적인 힘을 발휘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를 이 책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심삼일을 반복하는 이들을 위한 책이다. 가까이에 두고 마음이 흐트러질 때마다 읽고 싶은 책이다. 라는 이런 메시지가 있는 영상을 공유해주면서 아, 지속하는 힘이란 책은 이런 걸 전달하는 책이구나 라고 이제 같이 토론을 하기로 했던 모임에서 이런 내용을 공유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책을 구매하기 전에 영상을 좀 먼저 보기도 하고요. 그 영상을 리뷰해주는 유튜버들을 좀 내용을 봐요. 그리고 블로거를 검색을 해서 이제 블로거에다가 자기의 생각을 이렇게 적어놓은 사람들의 느낌을 보면서 아, 내가 이 느낌 정도로 끝나도 되는 책인지 아니면 사서 정독해볼 만한 책인지를 판단하고 책을 구매하기도 하거든요. 그런 맥락으로 우리가 같은 책을 읽고 같은 방향으로 방향 설정을 할 때는 미니 레슨이라는 것을 활용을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제가 후반부에는 서로 다른 책으로 독서 경영을 한 사례도 좀 안내 드릴 건데, 만약 서로 다른 책을 했을 때는 이런 미니 레슨보다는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면 도움이 되겠죠. 왜 우리는 작심삼일로 끝날 것이냐, 무엇 때문에, 뭐가 동기부여가 안 됐을까, 이런 내용을 이 미니 레슨 단계에서 토의를 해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운영 가이드 중에 토론 주제 제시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 저희가 과거에 토론 주제를 선정을 할 때 이슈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이슈가 있는 경우는 이런 거죠. 이번에 저희는 이상상이라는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온라인 수업에 대한 부분을 공통적으로 고민을 갖고 계셨어요. 고객한테 상담을 해야 되는데 왜 고객은 온라인 수업을 아직도 거절하는가, 이런 거. 그런 부분 때문에 이상상과 온라인 수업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해결안을 도출할 수 있는 목적의 주제를 제가 선정을 해서 제안을 해드렸어요. 근데 이슈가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시간 관리를 할 거냐, 온라인 마케팅 방법을 관련할 거냐, 코칭 관련할 거냐, 이렇게 주제 아이디어를 공모하는 방법도 괜찮고요. 팀의 목표 달성, 고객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신규 회원과 타쟁을 어떻게 할 거냐, 부모 아이 상담을 어떻게 할지 상담법을 할 거냐, 이렇게 목록화해서 투표를 하게끔 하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독서 경영 리더다라고 하면 이런 주제를 어떻게 선정을 할 것인가를 고민해 주시고 선포해 주시는 역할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점 안내 드릴게요. 그래서 사실 제일 중요하면서 어려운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주제.
주제를 선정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디스 때 주제를 정한 것도 코치님들께서 토의하시고 토의한 내용을 카톡방에 올려주세요라고 제안을 드린 다음에 선정이 된 거예요. 미리 아, 이걸 해야겠다. 원래 하고 싶었던 주제는 재택 업무였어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재택 업무보다는 다 온라인 교육, 온라인 수업에 대한 거 여기에 좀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어서 온라인 수업으로 이제 방향이 바뀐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주제 선정이 그만큼 중요하다. 근데 만약에 제가 너무 욕심나서 재택 업무를 끌고 갔잖아요. 나 재택을 안 하는데 공감이 안 될 수 있죠. 내년에 하면은 그때 움직여 볼게 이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주제 선정에 대한 거는 모두가 좀 해결하고 싶은 주제를 선택을 하면 굉장히 도움되는 모임이 되겠다라는 점 이렇게 안내 드릴게요. 그리고 토론 진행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는 내용 중심과 적용 중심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내용 중심에 대한 토론이에요. 이것도 한번 제가 지난 강의 때 이제 리딩을 한번 했었는데, 설거지하는 마라토너는 원래 마라토너로서의 재능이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마라톤이 아니라 저희가 수업을 하는 직원들이 재능이 없었지만 성과를 냈던 케이스들이 있다. 재능은 무관하다. 이런 것도 성과를 내는데 무관하다라는 이런 내용도 토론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내용 이해를 위한 토론이다. 그래서 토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대화가 확장되는 느낌을 함께 갖고 생각의 차이를 극복하는 과정을 경험하는 것이다 라는 게 핵심 메시지예요. 그래서 이런 핵심적인 내용이 필요할 때 조직에서나 가정에서나 토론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세요. 그 책을 가지고 토론을 하면 제일 좋은 건 기분이 좀 덜 나빠요. 책 속에 근거가 좀 있잖아요. 그 남편이랑도 요즘에 주식 관련돼서 얘기를 나누는데 기분이 좀 나빠요. 남편은 책을 안 읽고 저는 책을 읽고 이렇게 주식에 대해서 얘기하다 보니까 남편의 말, 주식은 망한다. 주식하면 안 된다. <laughs> 단기 투자만 된다. 근데 제가 보는 책에서는 무조건 장기 투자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서로 생각 차이가 좁혀지지 않고 화가 나는 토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랑도 책을 읽고 토론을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좀 했죠. 근데 남편이랑은 좀 잘 안 돼요. 서로 보는 책이 방향이 많이 달라서 이렇게 해보면서 아, 남편이랑은 잘 안 되는구나. 그럼 다른 사람을 이제 찾으러 갑니다. 그래서 독서 모임을 저는 이제 사외에서도 할 수 있게끔 참여할 기회를 좀 많이 가져보려고 노력하는 중인데요. 이처럼 책의 내용에 기반으로 토론을 했을 때 대화가 확장되고 생각의 차이를 극복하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다. 기분이 좀 덜 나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참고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토론 진행에 대한 내용이에요. 요거는 현업 적용 토의인데요. 개인 또는 조직에서 도중에 그만두지 않기 위한 방법, 메커니즘을 만드는 건데요. 이 메커니즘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메커니즘이라는 단어를 책 속에서 파악하는 거예요. 나는 언제 그만두는 것인가. 저도 언제 그만두나 이렇게 보면 한 3일은 하는데 하루라도 빼먹으면 그만둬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100일 챌린지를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인증을 하는데, 어머, 100일 챌린지를 해서 100일 동안 제가 하고 있는 게 만보 걷기, 그리고 독서하기예요. 원래 처음 목적은 하루에 한 권 읽기였는데, 말도 안 되는, 하루에 한 권 읽으려면 일을 안 하고 좀 쉴 때 <laughs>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독서를 하루 30분이라도 매일 하는 거를 좀 목표로 100일 챌린지 중인데 지금 66일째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의 특징이 하루라도 빼먹으면 안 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혼자 하면 하루 이틀 빼먹는 거 쉽죠. 그래서 이거를 인스타에다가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인증을 하니까 누군가는 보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카운트가 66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만두지 않기 위한 메커니즘을 만드는 방법이 인증하기였어요. 어딘가에 인증을 하고, 과거에는 어플에다가 내가 실행한 거를 체크를 하면 누적 일수를 이렇게 체크해주는 어플도 있었어요. 99일째, 66일째 이렇게 해주는 어플에다가 했었는데, 확실히 저한테 동기부여 되는 거는 너 지금 이 습관 66일째 됐어, 90일째 됐어, 200일째야 라고 알려주는 그 가시화가 굉장히 도움이 됐거든요. 왜냐면 나랑 약속한 일인데 포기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적용하는 거를 사실 이 책에서 굉장히 많이 얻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뭔가 내가 지속이 안 된다라고 하면 내가 왜 지속이 안 되지? 나한테 이 지속하지 못하는 메커니즘이 뭐지? 라는 거를 좀 생각하고 분석하게 되는 버릇이 생겼어요. 이때 이후로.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저희가 주제로 이렇게 선정을 했다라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이거는 영상에 저희 나왔던 부분이에요. 쌤에서. 그래서 헬스를 그만두는 이유가 언제든지 쉽게 못 가는 거죠. 집이랑 멀면 헬스를 그만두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바로 전철역 앞에 헬스장을 등록해서 내가 그만두지 않게 되었다라는 거. 그리고 또 중간에 포기를 하는 이유가 누가 날 잡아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포기를 했더라 해서 PT를 등록했대요. 그래서 이 강사님을 엄청 칭찬해드렸어요. 돈이 많으시네요. 이렇게. <laughs> PT를 등록하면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아, 돈이 많으신 분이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대단하시다 이런 칭찬을 좀 해드렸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독서 지속하는 힘이 어려웠다. 그래서 20분간 독서 타임을 의무적으로 만드는 것과 독서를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핸드폰을 하는 것. 그래서 핸드폰을 끄는 행위로 내가 독서를 지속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지속하지 못하는 메커니즘을 파악하고 내 삶에 적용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정의 시작일과 종료일을 데드라인이 함께 있을 수 있게 알람을 뜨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 그리고 독서 습관이 어려운 사람은 이제 아침 지하철 이동 시간 동안에는 전자책으로 독서를 진행을 하겠다. 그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에서 책 읽는 분들이 요즘은 많이 없으세요. 보면 거의 핸드폰인데 사실 책이 핸드폰으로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저도 지하철에서는 종이책을 끄집어내서 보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한 장 한 장 넘기는 것도 사실 조금 쉽지 않고 가끔 서서 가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는 전자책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필요에 따라서 전자책과 종이책을 골고루 활용해요. 그래서 전자책으로 있는지 먼저 검색해보고 있으면 전자책을 좀 먼저 보는 편이고요. 전자책이 없으면 종이책을 이제 두 번째로 선택을 해서 보는 편인데요. 전자책 요즘에 많이 보는 타이밍이 저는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을 보면 잠 못 잔다. 이런 근거 있는 책들이 좀 있는데요. 저는 핸드폰을 켜고 최대한 어둡게 한 다음에 전자책을 보다가 잠이 듭니다. 잘 자요. <laughs> 이게 책을 보다 보면 핸드폰이 이렇게 얼굴로 떨어지는 그런 상황 아시죠? 이게 책을 보면 정말 잘 돼요. 그래서 좀 어려운 책을 일부러 선택해서 보는데 알랭 드 보통의 고통이었나? 불안이라는 책을 제가 전자책으로 선택했다가 이 책은 도대체 한 장도 넘기기가 힘들어서 포기했던 경우도 있는데요. 잠이 잘 옵니다. 이게 읽기만 하면 잠이 오는 책이라 도대체 읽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전자책과 종이책을 내 상황에 맞게 잘 선택하신다면 독서 습관도 지속할 수 있는데 좀 도움이 된다라는 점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마무리 단계인데요. 저희가 이번에 토론을 진행을 하면서 아마 느낀 바가 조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도 온라인 수업에 대한 거를 이제 부모님들 상담을 해보면 아직까지도 참 인식이 온라인 수업에 대한 게 많이 떨어지세요. 제일 많이 들었을 때 당황스러운 질문이 인터넷 연결이 잘 되냐.
끊기지 않느냐, 이 부분을 질문하시는 어머님들이 많이 답답했어요. 아, 저희 IT 강국이고 인터넷 연결은 초고속인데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코치님들한테 이제 질문을 해보니까 실제로 어머님들께서 인터넷을 좀 용량이 낮은 저가형을 많이 쓰는 경우가 있대요. 아이들 게임을 막으려고. 근데 사실 많은 책들에서 언급하는 게 게임을 막는 건 막는 건데 의지에 맡겨야 된다라는 주장이 많아요. 그러니까 엄마들이 컴퓨터를 안 사주고 핸드폰을 안 사주고 그래서 폰맹이 되고 컴맹이 되고 하는 게 아니라 최적의 환경에서 폰을 잘 쓰는 아이로 키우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게 보통 책에서 많이 다뤄지는데 아직까지도 우리 어머님들께서는 인터넷 연결을 차단하는 거, 핸드폰을 못 쓰게 하는 걸로 아이들의 습관과 행동을 통제하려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게 저희가 상담을 할 때 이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연결이 되더라고요. 근데 코치님들께서 이렇게 토의를 했던 거를 봤을 때 이런 시사점이 나왔어요. 아직까지도 우리 어머님들이 많이 모르시니까 이런 정보들, 미래에 대한 얘기, 미래 예측에 대한 얘기를 우리 코치들이 어느 정도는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우리 아이를 어떻게 성장시키는 게 중요한지를 안내할 수 있는 코치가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다라는 걸 이제 좀 리뷰를 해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속하는 힘에 대한 리뷰였는데 결국에 지속하는 힘, 재능이 없어도 성과를 낼 수 있다라는 점인데 다만 올바른 방법으로 지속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걸 저희가 토론을 하면서 이끌어낸 시사점 리뷰였어요. 그래서 성과는 재능을 끌어내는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리뷰를 한번 토론을 하면서 마무리할 때 해주시면 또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2교시 때는 이제 내 삶에 적용을 했던 내용들을 각자 이제 음소거를 해주시고 발표를 하게 되실 건데요. 그때 이런 맥락으로 이제 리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분은, 저 코치님은 정말 저렇게 삶에 적용을 하셨구나. 이제 적용을 안 했는데 이제 말포장을 굉장히 잘해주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것 또한 능력이다. <laughs> 네, 너무 솔직하게 내가 적용을 하나도 못했다 이것보다도 이제 적용을 하기 위해서 내가 이런 건 최소한 해봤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 것 또한 능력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발표하는 시간, 이렇게 뭔가 내가 적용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을 나누는 것 또한 하나의 이 토론의 결과를 정리하고 토의의 내용을 정리하는 시사점 리뷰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피드백이 저희가 과거에 있었는데요. 이런 피드백은 저희가 이 지속하는 힘이라는 책을 가지고 강사끼리 이렇게 똑같이 진행을 했어요. 수강생들한테 진행을 하기 전에 우리가 온전히 이렇게 진행을 해보고 강의를 해보자라고 해서 진행을 했는데요. 단톡방에서 이제 토론 주제를 선정하는 방식이 좋았는데 토론이랑 토의는 역시 대면이 효과적인 것 같다. 이게 이제 지난 코로나 이전에 있었던 일이라 우리가 만나는 거, 그리고 그때는 카톡방에서 대화만 했지 온라인으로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멀리 있는 강사들이랑 만나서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카톡방에서 모든 걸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또 달라지겠죠. 지금은 우리가 온라인으로 보면 이게 대면이랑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온라인으로 좀 나중에 대처하면 되겠다라고 이렇게 차후에 개선이 될 수 있는 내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토론을 통해서 다양한 생각을 공유할 수 있어서 유익했다라는 게 이제 이때 당시에 저희가 운영을 했을 때 피드백들이었다라는 점 이렇게 안내 드릴게요. 차후 일정에 대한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뭔가 독서 모임은 일회성이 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지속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 부서 같은 경우에 매주 목요일마다 10시에 반부터 12시 반까지 이 독서를 가지고서 토론도 하고 토의도 하고 어떻게 상담을 하고 어떻게 수업을 할지에 대한 대화가 인사이트가 굉장히 확장되는 대화를 2시간 동안 진행을 해요. 근데 이거를 회사 일정이랑 겹치지 않는 한에서는 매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1년 정도 지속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독서량이 굉장히 많아졌고 책에 대한 이해 폭이 굉장히 넓어지면서 인사이트가 좀 확장된 경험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모임을 만든다라고 하는 리더라고 하면 이걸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을 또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한 번에 일회성 모임을 진행을 한 후에 이런 피드백을 잘 반영을 해서 다음 기수에는 우리 그럼 어떻게 해볼까요? 라는 그 계획을 만들면 좋습니다. 그냥 미루시게 되면 다음에 모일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 한 번 하고 끝나죠. 근데 뭐든지 한 번 하고 끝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서 운영이 안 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월 2번이든 한 번이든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계획을 이 시기에 잡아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강사들 모임이었기 때문에 다음 기수 개강과 동시에 북클럽을 똑같이 운영을 하자, 이번처럼. 그래서 이 지속하는 힘 운영을 했을 때가 굉장히 너무 도움이 많이 됐고 실제 강의에도 많이 적용됐던 내용이라서 앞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북클럽을 좀 운영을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마무리했던 경험이 있어서 이런 가이드와 함께 안내 드렸는데요. 흐름에 대한 이해만 다시 한번 안내 드리고 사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전 준비를 하는 단계, 분위기 조성 및 도입을 하는 단계, 그리고 책에 대한 내용이든 주제에 대한 내용이든 미니 레슨을 하는 단계, 그리고 토론 주제를 선정하는 단계, 독서 토론을 진행하는 단계, 마무리 단계까지 이 독서 토론 모임 운영을 할 때 이 가이드를 활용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점과 사실 어느 정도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는 조직이고 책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데라면 빼도 되는 내용이에요. 이런 것들은. 그래서 필요하에 따라서 뭐 토론까지는 안 해도 우리가 이런 토론 뭐 주제 선정까지 안 해도 뭐 토론만 진행하겠다. 뭐 다 빼고 정말 그냥 토론만 진행하겠다. 뭐 이래도 무관한. 근데 이런 가이드에 대한 흐름을 한번 생각해 주신다라고 하면 효과적인 독서 모임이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